와, 엄청납니다.
아, 훌륭합니다.
네네.
자, 먼저 인사부터 드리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보고 싶었습니다. 반갑습니다. 노라조입니다.
반갑습니다.
송탄 관광특구 한마음대축제, 문화와 예술을 사랑하시는 우리 평택 시민 여러분들과 그리고 이찬원 씨를 사랑하는 우리 찬스 여러분들과 함께 이 멋진 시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어, 저는 굉장히 어떤 큰 참고를 받았어요.
그럼요.
우리 찬스 여러분들이, 평택 시민 여러분들이 약간 이제 저 무대 올라오면 약간 좀 지치지 않게 잘 좀 텐션을 만들어주세요라고 부탁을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딱 올라왔을 때 갑자기 소리를 내면 목이 아플 수가 있고, 갑자기 박수를 치면 손바닥이 아플 수가 있고, 갑자기 고개를 막 흔들리면서 이찬원, 이찬원 하고 갑자기 목이 아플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럼요. 다음날 힘들 수가 있어요.
다음날 어우 너무 힘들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기 때문에, 물론 그것도 정말 깊은 아픔이겠죠. 어쨌든 저희와 함께 목을 좀 움직이고 소리도 좀 내가면서 우리 어르신들의 어떤 약간의 성미도 가볍게 풀어보는 저희를 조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마지막 정말 main, main dish, 메인 무대를 여러분들이 즐기기 위해서 한번 슬쩍 몸을 한번 푸는 어떤 시간들을 저희 노라조와 함께 가져볼 텐데, 어떻게 한번 같이 한번 가보실래요? 좋습니다. 자, 아, 평택, 어우, 평택 힘들어. 어머 힘들어, 어머 힘들어. 어머, 어우,
아, 열심히 춤추는 평택이에도 박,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우리 또 평택시의 마스코트 평택이. 평택이 안녕. 어, 퇴근해, 안녕. 어, 아, 아, 캐릭터도 이쁘고.
아, 평택이 너무 귀여워요. 너무 이뻐. 네네네.
저희가 좀 예쁘게 꾸며 입고 왔는데 평택이한테 졌네요. 예. 평택이 너무 귀여워요. 예.
네네.
자, 어쨌든 오늘 여러분들과 이런 즐거운 시간 보내게 돼서 너무나 행복하고요.
네.
어떻게 목소리나 이게 몸이 좀, 좀 풀려가시는 것 같으세요? 이따가 나중에 엄청나게 소리를 막 지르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자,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스트레스 푸실 시간이 이제 곧 옵니다. 옆 사람 눈치 보지 마시고 나의 어떤 살아왔던 궤적을 보면서 아이고 내가 체면이 있는데 그걸 어떻게 하겠어? 라는 생각하지 마시고 어차피 핑크색으로 옷을 입으신 여러분들은 무조건 앞으로 나아가는 일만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행복 얻고 기쁨 찾으셔서 멋지게 나중에 사람들에게 어머 어떻게 이렇게 밝아지셨어요? 어우, 송탄 관광특구 한마음축제 가고 우리 찬원이 봤잖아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즐거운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저희도 너무나 좋습니다. 이런 찬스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저희만 얘기하면 사람들이 관심을 별로 안 가져요. 그렇죠. 근데 뭔가 이제 우리 찬원 씨와 얘기를 여기서 살짝 살짝 섞으니까 여러분들이 굉장히 관심을 보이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 참 약간 숟가락 얹어서 가는 거 굉장히 좋은 거다. 아, 그래서 어, 저희는 이제 앞으로 계속 이찬원 씨가 어디 인사하나 하고 계속 찾아보고 있는데, 예, 나중에라도 따로 만나더라도 오늘의 정을 봐서라도 그때도 좀 반갑게 맞아주세요. 아, 이렇습니다. 역시, 아, 찬스 짱이야.
아이, 감사합니다.
아, 진짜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도와주시는 삼사오 헤어살롱, 스타벅스, 그리고 아리아 노래연습장, 아, 그리고 서브웨이, 최고당 돈가스.
와, 탕후루.
예, 아, 정말 이렇게 앞을 내주셔서 우리들이 정말 차 없는 길을 만들어서 신나게 놀 수 있는 환경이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만들어가는 송탄 관광특구 한마음축제, 정말 멋진 축제라고 생각하고요.
맞습니다. 네네.
저희 어, 내년에도 좀 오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좀 와도 될까요? 불러주실래요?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불러주셔서 어, 비정규직에서 정규직이 되었습니다. 저희는 일이 생겼네요. 내년에 무조건 이 시기 때 평택 인근, 송탄 인근만 어슬렁거리면서 아, 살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정말 맛이 있고 멋이 있는 곳, 우리 송탄 관광특구 앞으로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오늘의 여러 가지 즐거운 추억들 주변에 많이 많이 알려주십시오. 자, 그러면 어느덧 일단 마지막 곡 들려드릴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 곡.
네. <laughs> 어, 아쉬워하는 분도 계시고, 어, 됐다, 이제 끝난다, 오케이, 이제 나온다, 이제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어쨌든 저희도 이제 맡은 롤이 있어서 여기서 바로 끝낼 수는 있어요.
어, 네. 아, 네.
예, 그래가지고 일단 마지막 곡을 하고 나서 저희가 감사합니다 하고 좀 올라왔던 쪽으로 쫙 나가면 여러분들께서 이음큐브를 해가지고 이렇게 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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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하지 마시고요.
아, 네. <laughs> 네.
그거 한번 해주시면 이제 저희가 이제 올라와서 어, 이거 너무 당황스러운데 이럴 줄 몰랐어요, 뭐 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걸 해보고 싶, 이제 카메라 되게 많이 찍으니까 나중에 어머, 노라조가 송탄 관광특구 한마음 축제 갔더니 어머, 인기가 너무 어머 라는 이제 설정을 여러분들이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저희 인생에 찬스 한번 만들어 주실래요? 좋습니다.
와, 든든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마지막 곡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것도 잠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 자, 노라조의 가장 대표적인 노래가 어떤 노래일까요? 어떤 노래요? 그렇습니다. 슈퍼맨. 자, 여기 가사 중에 오늘도 제가 하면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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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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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진또배기만큼은 부정주진 않지만 이런 부분이 나와요. 여기를 해주시면 되는데 또 그런 생각하십니다.
아하.
아이고, 그래도 내가 체면이 있지 저렇게 경박하게 어떻게 했어. 요거를 넘어가셔야 이찬원을 만나실 수 있고 이찬원과 재미나게 노실 수 있는 거예요.
네.
자, 기억해 주세요. 오늘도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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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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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건데 체면이 정말 있으시다고 하시는 분들은 요거 립싱크 하셔도 어렵지. 오늘도 이렇게 하셔도 옆에 있는 분들이 같이 불러주니까 어라, 나도 부르는 것 같네? 라는 그런 느낌이 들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노는 이 분위기에서는 내가 조금 작게 불러도 옆에서 도와주니까 함께 즐거움을 얻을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머. 네.
자, 그러면 일단 마지막 곡 여러분들과 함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송탄 관광특구 한마음 축제에 오신 여러분들이라고 쓰고 이렇게 읽습니다. 이찬 아유, 슈퍼맨!
자, 앞으로 밀지 마세요. 그 자리에 계세요. 그
아, 자, 여러분 네, 좀 진정해 주시고요. 네, 네. 어, 굉장히 좀 당황스럽습니다.
아, 네.
아, 야, 이렇게까지 어, 요청해 주실 줄 몰랐는데 어, 정말 가수의 어떤 여러 가지 에너지들을 쏙쏙 뽑아서 무대를 잘 만들 수 있게 만들어주시는 정말 가수를 조련할 수 있는 멋진 힘을 가지신 분들이 모인 곳이 이 송탄관광특구 한마음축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아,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예상치 못했지만 어쨌든 여러분들께서 간절히 원해주셨던 앵콜, 이거는 이제 관객분들이 시키면 하라고 배웠기 때문에 자, 이제 요거 이제 하고 나면 이제 올라오시는 거예요.
아하. 네.
예? 준비되셨나요? 더 신나게 놀 준비 됐죠?
와. 와, 진짜 오늘 여기 와서 느낀 거는 저희가 뭔가 다 같이 놀아드리려고 왔는데 관객분들께서 저희랑 놀아주시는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에너지를 받아서 여러분께 어, 얼마라도 소정의 어떤 상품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을 정도로 너무나 함께 같이 잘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 그러면 자, 얘기가 길어지면 계속 뒤에서 아, 이제 된 거야?
와, 그럼요. 그래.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올라가면 돼? 네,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빨리 마무리하고 우리 멋진 그 사람에게 무대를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곡! 우리 여러분들이 어떤 여름의 끝자락을 잡는 이곳에서 어, 여러분들이 어떤 상반기를 잘 살아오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어떤 이런 마음들이, 신나는 마음들, 즐거운 마음들, 뭔가 꽉 찬 이 마음들이 또 하반기를 살아가시는데 가장 큰 또 에너지가 될 것 같고, 그 에너지 끝에 좋은 성과를 얻었을 때, 아, 송탄 관광특구 한마음축제 가서 너무나 즐거워서 난 올 한해 너무나 잘 산 것 같아 라는 이야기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어떤 멋지게 살고 즐겁게 살고 우리 모두가 행복하게 살았으면 하는 그 마음들의 마음들을 담은 저희는 중에 형 들려드리면서 이만 저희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는 분 같이 따라 불러주시고요. 우리 어르신들은 아마 처음 들으시는 노래가 될 수 있어요. 근데 우리, 우리 어르신들의, 우리 어머니 아버님의 선배, 나에게 많은 영향을 끼쳤던 분들의 멘토가 되었던 분들의 모습을 그리시면서 저희 노래를 들으면 굉장히 좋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한 곡 남았습니다. 이것만 끝나면 그분이 옵니다. 자, 마지막 곡 형 들려드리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오늘을 계기로 찬란한 찬스를 잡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